신입 당원 여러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5살 딸아이를 둔 아이 엄마인데요. 저는 일과 육아를 병행을 하고 있어요. 현실은 너무나도 힘든 상황인데요. 다가오는 6.13 지방선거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혜택으로 육아 지원 제도가 생겼으면 좋겠고요. 요즘 성폭력 사건들이 너무 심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너무 불안하지만 그래도 좋은 세상이, 아이를 안전하게 키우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신입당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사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입당을 축하드립니다. 민주당은 정의로운 혁신과 국민을 섬기는 뚜렷한 정체성이 근본입니다. 우리 함께 당원으로서 의무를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
평소 존경하고 사랑하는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오늘은 뜻깊은 기미년 3월 1일 3.1절을 맞이해서 여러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입당을 더욱더 비신하고 환영을 하는 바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이번 지방선거를 통해서 우리 나주에서부터 압승시켜서 전라남도와 함께 전라북도, 충청도, 경기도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압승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해 나갑시다. 여러분들 오늘 입당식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면서 여러분들 가정의 행복과 건강을 기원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신입당원 여러분, 여러분의 입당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사회적 약자층인 장애인, 노인, 그리고 생활보호 대상자, 사상의 계층, 사회에서 소외된 사회적 약자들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나주 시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이번 다가오는 6.13 선거에서 선당후사의 마음으로 민주당 후보로 나오는 시장, 시의원, 도의원 후보들에 대한 전폭적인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이 사회적 약자와 더불어 살 수 있는 나주를 만들어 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화이팅!
사랑하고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2018년도를 맞이해서 진심으로 반갑고 존경합니다.
이번에 기존의 우리 당원들도 고생이 많으셨지만은 이번에 집권당으로서 새로 신입 당원들님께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우리 당은 당원이라는 것은 뭔 이익을 취해서 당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인형이 당비 내고 그 당비로서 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을 다 참작하고 복원하셔서 앞으로도 우리 당에 이끌어 나가는데 모두 다 열심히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모두 다 건강하십시오.
늘 뵙고 싶었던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때론 시민의 따가운 해초를 맞으면서 때론 주민의 뜨거운 박수를 받으면서 우리 당을 굳건히 지켜주시고 성장 발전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당의 희망인 신정훈 비서관님께서 국정수행을 잘 마무리 짓고 돌아오실 때까지 우리 모두는 최종석 위원장을 중심으로 혼연일체가 되어서 6.13 선거도 이기고 또 총선에서도 압승을 하여 우리 나주가 비로소 호남의 중심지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손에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갑시다. 바라건대 6월 13일 밤 자랑스러운 더불어민주당 이름으로 출전하는 모든 후보들의 이름 아래 장미꽃이 꽂히기를 기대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이 최고입니다. 화이팅!
나는 이 땅의 민주주의를 피맺힌 가슴으로 염원하는 민주당원입니다. 나는 민주주의는 기필코 승리한다는 믿음을 가슴에 새긴 민주당원입니다. 민주주의는 우리의 삶이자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 나는 서민의 역사, 대한민국의 희망을 써나갈 민주당원입니다.
지난 역사와 민주주의의 자긍심을 송두리째 빼앗아간 MB 정권의 2년 반. 위태로운 민주주의의 촛불, 공권력에 짓밟힌 서민의 꿈, 오만과 독선의 국정운영, 깨져버린 한반도 평화. 서민은 어디에도 없는 그들만의 세상.
노무현 전 대통령이 오늘 오전 9시 반에 서거했습니다.
어디까지 추락해야 할까? 벼랑까지 내몰린 우리의 민주주의.
한 나라 대통령이 이렇게 가셨다는 게, 그리고 그렇게 가지게 만들었다는 점이 너무
민주주의의 양날개를 꺾이고 마지막 불씨까지 잃은 우리는 칠흑 같은 암흑 속에 갇혔습니다.
마음으로부터 피 맺힌 심정으로 말씀한 겁니다. 행동하는 양심이 됩시다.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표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얼마나 더 잃어야 할까요? 그렇습니다. 나는 민주당원입니다. 이제 떨치고 일어서야 합니다.
예, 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네, 드디어 2017년 5월 10일 새벽 2시 37분 더불어민주당의 문재인 후보가 대한민국 제19대 대통령으로 당선 확정됐습니다.